안녕하세요. 상품 의견 읽어주는 여자 danawa 부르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진행을 도와주실 뉴스탭의 홍진욱 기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스탭 홍진욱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상품 의견을 읽어주는 여자, 상인여, 예.
네. 저는 상여자라고 부릅니다.
상여자. 아니, 상여자가 지금이 저희가 네 번째잖아요.
네. 네.
와, 정말 반응이 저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상품 의견 읽어주는 콘텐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또 danawa 하면 상품 의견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네.
사실 저희가 녹화가 두 번째입니다.
정말 50분이 10분 같이 느껴져가지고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먼저 6500XT가 출시가 되면서 성능적인 부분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상품 의견을 굉장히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몇 가지 읽어드릴게요.
네.
김태서재호님은 나이스, 채굴 안 되쥬 라고 해주셨어요.
네네. 이미 너무 많은 그래픽카드들이 좀 성능이 괜찮다 싶으면은 채굴장으로 끌려가서 학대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맞아. 네.
제가 이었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채굴 붐이 예전만큼 그렇게 뜨겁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이거 방송에서 말씀드려도 되나 모르겠지만 이제
요즘 채굴 뛰어드는 사람도 없음. 화폐도 이제 떡락인데 언제 정상가 나오나?
네.
그래서 어쨌거나 채굴장으로는 끌려가지 않는 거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제품 자체가 채굴 전용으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제조사에서 딱 채굴 못하게 막을 거야 이렇게 해서 만든 거는 또 아니에요. 하지만 기본적인 사양 자체가 상위 모델들하고 비교를 하면 채굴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굳이 이 모델을 채굴을 용으로 사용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네. 네. 채굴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적인 부분에서 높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좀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빛나라 멍멍만님은 대역폭 64비트는 좀 이라고 해주셨어요.
이전 세대인 5500XT가 메모리 버스가 128비트였거든요.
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지금 64비트다 보니까 사실 절반 수준으로 좀 줄어들긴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모리의 버스는 줄었지만 clock은 또 14,000에서 1800으로 조금 높아지기는 했거든요. 아주 크게 위로가 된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지만 줄어든 만큼 이 <laughs> 부분은 조금 늘어난 부분도 있다 라는.
네. 장단점이 이제 합쳐서.
네.
근데 정말 이 한 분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64비트에 대해서 되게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러면 이제 성능에 대해서 한번 제가 댓글을 읽어드릴게요.
네. 네.
열바다님은 PCI 4.0에서는 1060보다 조금 좋은 성능, PCI 3.0에서는 1050 Ti 수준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부분 팩트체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제품 자체가 최근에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PCI 3.0보다는 PCI 4.0 인터페이스에 좀 더 최적화되어 있는 거는 사실이긴 하거든요.
네.
PCI 특히 3.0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제가 봤을 때는 네.
정확히 말하면 인텔 11세대 이하, 그리고 AMD의 3000번대 이하에 사용하신 분들이 이제 PCI 3.0을 사용을 하고 계시겠죠?
네. 3, 4년 전에 시스템을 구축을 하셨던 분들, PCI 4.0 기반의 시스템에서 사용을 할 때보다는 분명히 성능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아쉬움을 느끼는 거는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게 PCI 3.0에서 쓰면 안 된다 이게 아니라 미세한 차이가 나는 거지 그렇게 막 쓰지 못할 정도 이런 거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은
아유, 절대 아니죠. 네, 성능이 그래도 아마 한 1, 20% 정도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이디 대표님이네요. 대표님.
대표님, 조심해야겠다.
<laughs> 아이디 대표님 1050 Ti 1650보다 좋은가요?
<laughs> 네.
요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경쟁사 제품하고 좀 비교를 하셨잖아요.
네.
저희는 테스트를 PCI 4.0 기반에서 테스트를 좀 했기 때문에 그걸 근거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6500XT의 기본적인 성능은 1650보다는 조금 뛰어나다. 1650 슈퍼랑은 비슷하거나 약간 떨어지는 수준이고 1660이랑 비교를 하면 성능이 좀 웬만큼 떨어지긴 하죠.
네.
한 1, 20% 정도 차이가 있어요. 1650하고 1660 사이 정도를 생각을 하시면은 딱 적당할 것 같아요.
바로 성능 나왔으면 가성비 한번 들어가 봐야죠.
네.
자, 보다도리님이 RX 6500XT는 채굴뿐만 아니라 일반 소비자도 가격을 많이 내리지 않으면 외면할 것 같은데 라고 해주셨는데, 네, SSD 128 더하기 256님은 그냥 27, 29만원이면 사겠는데 30에서 39만원이면 절대 안 삽니다 라고 아주 이제 호언장담을 하셨어요.
가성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아까 1650보다 조금 상위 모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GTX 1650의 가격이 30만원 후반에서 40만원 초반 사이, 6500XT의 가격이 35만원에서 40만원 사이, 뭐 한 몇만원 차이 안 나요.
네, 네. 네. 네.
그래픽카드 자체가 가격이 워낙 비싼 건 사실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되게 좋다라고 말할 수 있는 제품은 없는 건 사실이에요.
네.
1902랑 뭐 성능이 비슷하거나 조금 더 6500XT가 높다고 가정했을 때 가격적인 부분에서 크게 비싼 건 아니네요.
바로 이전 세대 제품이 5500XT잖아요.
네. 5500XT가 2020년 3월자 기준으로 한 25에서 39만 원 사이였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한 10만 원 정도 더 저렴했죠.
그렇죠. 201 십자로님이 아니 5년 전에 비슷한 성능 카드가 20 초반에 팔렸는데 이게 말이 되나? 라고 아쉬움을 토로하셨고요.
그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의 그래픽카드가 조금 아쉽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그쵸.
저도 한 요 제품이 솔직히 30만 원 초반이나 중반 정도라고 생각을 하기는 했거든요. 그러니까 비싸봐야 한 35만 원?
네.
아마 20만 원대에 나오기는 좀 어려울 거라는 예상은 하기는 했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그래픽카드가 워낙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를 했던 거에 비하면은 비싼 거는 좀 사실이죠.
네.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시점에서 가성비가 좋은 그래픽카드는 없다.
그래픽카드의 가성비는 없다. 처참하다.
다 비싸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보다 한 1, 20% 정도만 더 빠졌으면 좋겠다 라는 희망사항은 있죠.
네. 그쵸. 빨리 그래픽카드 시장이 좀 안정화돼야지 같이 가격이 내려가는 거니까 너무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네. 네네. 네, 맞아요.
상품 의견 읽어주는 여자, 상여자! 4화였는데요. 오늘은 어떠셨나요? 여러 가지 상품 의견을 읽어드렸는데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편 만들 때 참고도 하고 읽어드릴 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 구독!
좋아요.
<laughs>